네.
근데 만약에 힘 빼고 돌리면 스피드가 안 나오잖아.
좋아요.
열 시 사용인데 열 시에 또 있을 수 있으니까 일곱 시 반부터 열어놓는다고 했거든요. 그래서 일곱 시 반에 그냥 와서 몸 풀고 시작을 해도 되고, 근데 열 시에 딱 끝낼 수 있게 오십 분이나 오십오 분 전에 무조건 정리하고 그 전에 나올 수 있게.
어. 아.
그러니까
시간 팔만 원인데
일곱 시 반까지 와서 자유롭게 해도 되고, 대신 끝날 때만 아홉 시 오십 분에 끝내고 정리하고 오십오 분까지 딱 마무리하는 걸로. 첫 번째, 세 번째, 다섯 번째 주는 항상 있는 거니까 이천십구 년 다 빌린 거라서 그거는 이제 누가 시험 기간이고 뭐고 상관없이 일단 다 빌려놓은 거라서 혼자여도 와서 그냥 해도
네. 십이월까지 다 빌려.
아 그래?
상관없어.
아 진짜?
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여기 뒤에 돌아가니까 아까 오는 길에 냉면집 있더라고요.
어?
오.
소주 팝니까?
냉면집이니까 팔겠죠?
잠깐만 해주시죠.
랩이 좀 그때 때 일하시니까 그때 때 좀 내주세요.
됐습니다. 제때 일에
그 레슨장은 참석 투표 안 올리더라도 항상 그 주에 있는 거니까 미리 투표 안 올려도 무조건 그건 다 확정된 일정이니까 뭐 알아서 일정 짜시고.
너 똑똑하다는 거 아니야?
예. 오늘 고생하셨습니다. 저희 이동할게요.
그 유니폼 하게티 받을 사람 저쪽.
아, 하게티 받으실 분.
바이.
저도 최소 여섯 시에 일어나서.
고생하셨습니다.
난 병규가 나한테 예전에 했던 그 말이 너무 아직도 생각나서 얘가 너무 싫어. 형, 사람이 가장 외로울 때는 자기 드립을 설명하는 거래. <laughs> 지금 들어가!
지우 자 고생했어.
어원이랑 한양 키퍼는
아, 예, 예, 아유, 고생했어. 아. 형 내일 봬요. 밥 먹고 갈 거야?
네.
어.
냉면집 있긴 한 거지?
예.
야, 냉면 어디 있는데?
아이, 저 따라오십시오.
아니 차를 쫓다 대놨는데 지금 어디까지 가냐고.
Left at the corner.
형, 예.
한양냉면이네 심지어.
좀 간판 이뻐 보이지 않아요?
내 이름도 하필 한양.
깔끔한
아 하필 또 한양냉면이야. 여기까지 와가지고 뭐 한양냉면.
한양뽕에 취해가지고 말이야. 열한 시였는데 지금 열 시 이십삼 분이다.
에?
열한 시 오픈인데 열 시 이십삼 분.
실화?
아 너무하는 거 아니냐?
조졌다. 김밥 나라. 아유, 어떻게 해야 되지?
명동 칼국수 있네.
여기 다른 건 안 되고 냉면만 되는데요.
오, 전 냉면 좋아요.
어, 저희 냉면만 먹으러 왔는데.
저희 냉면만 먹으러 왔어요.
아, 예, 그럼 들어오세요.
네.
오늘 날씨가 더워서 사장님이 준비를 빨리 하셨나 봐요.
어, 나 만두, 만두 안 돼요?
오, 예.
만두 안 돼요? 만두.
만두 안 돼요, 안 돼요. 냉면밖에 안 돼요.
몇, 몇 분이세요?
그러면 둘, 넷, 여섯, 여덟 명이요.
이렇게 앉으시면 이쪽이 시원하니까요.
예, 감사합니다.
이렇게 네 분 앉으시고, 네 분 앉으시고. 에어컨 켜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
만두!